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드디어 우리가 기다려온 한정판 유니폼 중에서 요번에 토큰 캐릭터, 어떻게 보면 수정 캐릭터가 아니라서 굉장히 괘씸하고 요번에 나온 모델링 자체는 괜찮지만 뭔가 굉장히 많은 불편함을 갖고 있는 그런 캐릭터 엠마 프로스트 한정판을 가지고 왔습니다. 엠마 프로스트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PVP 좀 떴는데 요번에 새로운 한정판 나오면서 PVP에 대한 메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귀추를 주목받고 있는데 샬라발이랑 같이 1.5군 정도에 머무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한정판 유니폼을 입은 엠마 프로스트 티어 3 기준으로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TMVIP 26의 엠마 프로스트 티어 3 스펙이에요. 일단 에너지 공격력 65,000, 거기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줬습니다. 영웅장비는 25강 풀강에 우루는 5축, 그리고 신화급으로 좀 맞춰져 있네요. 스킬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극단적 밀도 강화 세트 효과 12단계 적용 중이고요. 아티팩트는 6성짜리 끼고 있으면서 수장비는 분노의 시티를 줬습니다. 뭐 차후에 티어 4를 찍고 나서 아마 PVP 리뷰를 할 것 같긴 해요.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아티팩트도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마 PVP까지 염두에서 티어 4까지 찍을 것 같고요. 유니폼은 신화입니다. 유니폼 변경점을 확인하게 되면 기존에 있었던 거에서 슈퍼 아머 모든 일반 방어력 플러스 20% 상승, 요게 추가됐고요. 그 외적으로 가장 큰 변화는 이거인 것 같습니다. 바로 공룡포인데요. 공룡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0.5% 공룡포를 갖고 있었는데 요번에 1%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약 2배 정도 올라갔는데 데미지적으로 엄청나게 차이가 나나? 이런 생각은 좀 들어요. 솔직히 뭐 PVE 능력이 그냥 준수하다 정도? 그렇게까지 강력한 그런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PVE 캐릭터가 아니라 PVP 캐릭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한번 엠마 프로스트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이렇게 물결 뿌려주는데 이게 delay cancel되는 히트수가 그렇게 높진 않아서 뭐 delay cancel 쓰실 분들은 쓰셔도 될 것 같고 안 써도 될 것 같다는 생각, 뭐 이건 취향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다음 2번 스킬. 오, 점프해서 다이빙. 이런 식으로 써주는데 아마 스킬 좀 남는 시간에 써주지 않을까? 일단 안 쓸 것 같고요. 자, 다음 3번 스킬 보도록 하죠. 3번 스킬. 자체 버프 공룡포에 무적에 이런 식으로 깔아주는데 이게 거의 뭐 주력 딜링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캔슬이 안 되는 부분 때문이라도 맨 마지막에 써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다음 4번 스킬 보도록 하죠. 4번 스킬. 오, 이렇게 엠마 프로스트가 여러 명 나와서 이런 식으로 써주는데 저는 이 스킬을 그냥 캔슬하는 편이거든요. 직캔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이런 식으로 분신 소환해주는 거 보는 걸로 깔아주는 스킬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5번 스킬 보도록 하죠. 5번 스킬.
자체 버프에 이런 식으로 물결 쫙 치면서 올려주는 용오름을 보여주게 되는데, 이것도 스캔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5번 쓰자마자 캔슬하면은 이런 식으로 깔아주는 스킬 정도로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5캔, 4캔, 3. 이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딜 로테이션인 것 같습니다. 뭐 중간에 1번 섞어주시는 건 상관없는데 1번이 delay cancel이라서 1번도 그렇다고 해서 히트수가 엄청 많은 건 아니라서 이건 뭐 취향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ultimate 쓴다고 하면은 ultimate 5캔, 4캔, 3 이런 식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스킬 순서가 있다면 댓글 통해서 알려주세요. 자, 한번 새로운 유니폼 한정판 유니폼을 입은 엠마 프로스트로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부터 다이빙하면서 접근해주는 모습, 이게 어떻게 보면 돌진기라고 보면, 아, 회피가 예? 파멸적인데요? 야, 이거 큰일입니다. 회피가 정말 파멸적으로 나오고 회피 무시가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2번, 5번, 4번만 주구장창 써주는 모습, 3번 공격포도 안 켜주는 스킬 프리셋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느껴지는 거 딱 하나입니다. 파견 임무로는 절대 쓰면 안 되는 캐릭터? 예, 뭐 어차피 이 캐릭터도 뭐 PVP 위주의 캐릭터라고는 하지만 이 정도로 파멸적인 성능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도 이거 한정판이지 않습니까? 한정판. 이게 뭡니까 이게. 와, 이거 야, 그루트보다 느려. 야, 이거 2분 내에 야, 다이빙 하나 시간 다 잡아먹고, 야, 이게 진짜 한정판의 능력이 맞나요? 아니, 얼추 그래도 아무리 PVP 캐릭터라고 해도 한정판이면 돈값을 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평타는 쳐야 될 거 아니면 평타는. 이건 좀 심각한데요? 2분을 넘겨요. 아무리 회피 무시도 없고 뭐 그렇다고 하지만, 야, 이거 1분 55초 만에 1페이지 넘기는 거 봤을 때 이 캐릭터는 진짜 PVE 쪽으로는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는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예요? 자, 한번 더 레전드 모드 레전드 29단계 새로운 엠마 프로스트 한정판으로 한번 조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시얼크 리더를 갖고 왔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1로테를 박아보면 한 두 칸 정도? 아, 좀 살짝 아쉬운 정도의 데미지 딜링이라고 생각합니다. 1로테가. 그리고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 또 2로테에 또 ultimate을 박을 수 없다라는 굉장히 아쉬운 단점. 그래서 딱 봐도 PVE 캐릭터는 아니라는 생각. 자, 이제 ultimate을 박고 1로테를 돌려주면 그래도 ultimate을 박으니까 그나마 좀 딜이 들어가는 편이고, 거기에다 좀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PVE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라는 생각이 지배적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 갖다가 어차피 제가 뭐 이렇게 보여드려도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 캐릭터가 PVP 캐릭터라는 거는 아실 겁니다. 그런데 한정판 유니폼이라 조금은 기대는 했거든요. 근데 그냥 준수한? 이제 준수하다고 말도 못하겠어요.
깡 데미지 자체가 너무 결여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공룡포가 2배가 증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별로거든요. PVE 능력은 거의 없다 수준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실버 서퍼급이냐 뭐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은 하겠으나 이 캐릭터는 그냥 PVP에서 써야 되는 거고, 특히나 또 PVP에서 때리는 맛이 있느냐 그건 아니고 반사 데미지 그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캐릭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한정판으로서 정말 가치가 있느냐라고 하면 역대급으로 가치 없는 한정판이라고 생각해요. 샤론 로저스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도대체 무슨 컨셉을 내고 어떤 생각으로 엠마 프로스트 이따구로 냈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오늘 영상에서 엠마 프로스트를 보면서 마블 퓨처파이트 팀원들이, 제작진 팀원들이 요번 한정판에 대한 태도가 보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좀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그건 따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정말 이 한정판 유니폼은 정말 썩! 예, 정말 쓰레기입니다. 정말 쓰레기라서 뭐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을 것 같고요. 차후에 이거에 대해서 영상을 또 만들 거긴 한데 이번 한정판에 대해서는 마블 퓨처파이트 개발진들 반성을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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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대충 만들었어요. 이거 갖다가 돈을 벌겠다라고 하는 마인드 자체가 너무나도 이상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저들은 바보가 아니거든요. 이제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유저들이 이제 넷마블이 밟는 스텝 하나만 봐도 얘네가 뭘 할지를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좀 모르면 물어보고 뭔가 문제가 생기면 빠르게 고치고 했으면 좋겠어요. 문제가 지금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업데이트된 지 이틀째인데 아직도 안 고치고 있는 넷마블이 레전드인 것 같습니다. 다들 휴가 갔니? 자, 오늘은 새로운 한정판 유니폼을 입은 엠마 프로스트를 한번 리뷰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앞으로 뭐 티어 4를 가고 나서 아니면 그전에는 뭐 PVE를 테스트하겠지만 티어 4를 가면은 아마 PVP를 테스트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요번 엠마 프로스트 모델링 컨셉 좀 나쁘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이번에 마블 퓨처 파이트가 엠마 프로스트 한정판을 내면서 유저들 어떻게 대하는지 그리고 서비스가 지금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이거에 관련된 네거티브한 영상을 좀 만들 것 같긴 해요. 진짜 좀 충격적이긴 하거든요. 솔직히 요즘 게임사에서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게임 잘 없고, 거기다 한정판 유니폼이 나왔는데 과거 샤론 로저스 겨울 한정판도 진짜 실망스러운데 그거 뺨칠 수준의 유니폼이 한정판으로 풀렸다. 그걸 또 3만 5천원, 3만 6천원 이렇게 해서 팔고 있다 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괘씸하고, 솔직히 뭐 PVP 능력은 꽤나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센트리랑 뭐 너를 때려잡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겠죠. 하지만 한정판 유니폼을 내주는 뭐 정성과 뭐 이런 거 있을 때 그루트에 비해서 너무나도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뭔가 너무 급조해서 만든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그루트 같은 경우에 수정으로 살고 엠마 프로스트는 현질로 사는 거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유저들이 다가오는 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클 텐데 정작 현질로 받아버리는 엠마 프로스트를 이따구로 된다 그러면 누가 앞으로 한정판 유니폼을 살까요? 다들 휴가 갔는지 모르겠지만 제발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틀째인데도 안 고치는 게 레전드긴 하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진짜 휴가비 벌려고 오지게 온몸 비튀게 한다.
I'm caught in your whisper. There's nothing that I could do. So won't you escape when you? Yeah.